행복한 하루를 연 아침 묵상. 오늘 3월 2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역대기 32장 33장을 통독하면서 묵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32장 읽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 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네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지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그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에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눕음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11절 말씀에서 보니까 유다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앗수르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의 꾀임에 넘어가 헛된 구원을 꿈꾸지 말라.
그런 말로 유다 백성을 윽박질렀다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도대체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어떻게 꾀었다는 것일까요? 7절 8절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들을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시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고 우리와 함께 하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자, 이 구절은 외워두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고 우리와 함께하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다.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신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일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선하게 꾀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하늘을 향해 부르짖어 기도했다 하죠. 그런 히스기야를 23절 보니까 주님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보이도록 하셨어요. 어찌됐든 응답이 있었잖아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 진영 중에 전염병이 돌았는지 어쨌든 부끄러워하며 돌아갔다. 낯이 뜨뜻해서 돌아갔다. 그러죠. 그리고 돌아가서 왕자의 난이 일어나서 자식들의 손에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 유다를 치려고 하다가 이 거대한 나라 앗수르의 산헤립이 넘어갔다. 그 소문이 모든 나라들로 하여금 유다와 히스기야를 다시 보게 했던 것이죠. 모두가 어렵다고 낙망하여 흔들리는 이때 누가 나서서 백성을 바른 길로 꾀어야 했겠습니까? 자기 세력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백성을 미혹하는 모략꾼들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어찌하면 나라와 백성을 선도할 리더십을 또 분별해 내야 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 질문을 가지고 교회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스스로에게서 하나님이 찾고자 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는 교회라면 이런 히스기야가 또는 이사야가 보여주었던 리더십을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33장을 또 읽고 묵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 두 마당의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셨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게 하심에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그 후에 다윗성 밖 기혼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되 어문 어귀까지 이르러 오벨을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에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지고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하매
백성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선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므낫세가 그의 열조와 함께 누움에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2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스스로 겸손한 같이 여호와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욱 범죄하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백성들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최인호가, 고 최인호 소설가가 쓴 산중일기라고 하는 에세이집에 이런 글귀가 하나 있습니다. 밖에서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족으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은 드물다. 서로 사랑하고 아끼면서 살다가 감사하는 생활 속에서 생을 마감할 수 있는 가족이라면 그들은 이미 가족이 아니라 하나의 성인, 세인트, 성인인 것이다. 그랬어요. 위대한 왕이고 뛰어난 개혁자였던 히스기야도 성인은 아니었던 걸까요? 그의 아들 므낫세의 어긋남을 보세요. 자기 아버지가 헐어버렸던 산당들을 뭐 다시 다 쌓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지요. 아비가 폐지한 가증한 일들을 다시 했어요. 9절에 보시면 심지어 백성을 꾀어서 주님이 멸하신 이방 족속들보다 더 악한 일도 하게 했다 그래요. 그런데 아버지의 신앙과 기도 덕이었을까요? 므낫세는 개과천선의 기회를 얻었어요. 싸움에 지고 쇠사슬에 매여서 바벨론까지 끌려갔다가 회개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므낫세죠. 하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우상들과 그 제단들을 다시 다 내다버리게 되었다 그래요. 자, 이제 앗수르가 아니라 바벨론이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십시다. 어쨌든 문제는 그 역시 아들 아몬을 단속 못한 점이었죠. 50년을 왕이 있는 동안에 이렇게 혼란한 시대를 파도 타듯 지나갔으니까 아들을 어떻게 제대로 교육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몬은 아버지가 갖다 버린 우상들을 또 주워와가지고 거기에 절하다가 역도들에게 맞아 죽었어요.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자식 농사라고 하지만요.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것 못하면 모든 걸 못한 거나 마찬가지다 하는 것을 이 왕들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왕 노릇보다 아비 노릇이 그래서 성인의 척도라고 하는 최인호의 통찰은 옳지 싶습니다. 성인은 오늘 아닐지 몰라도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은 그런 길로 가고자 소망을 가지고요. 우리 가정의 자녀들의 앞날의 출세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공동체와 이 시대의 미래를 위해서 오늘 성인이 가야 할 길을 가겠다. 이런 소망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라 잘 지켰던 또 나라를 잘 개혁했던 히스기야도 결국 그의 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모범을 보여주었을 때 이 므낫세가 그 아들이 다시 돌아올 길이 어디여야 할지 깨닫는 것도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했을 때 또 그 다음 아들은 그냥 실패하고 말았던 모습도 또 봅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지 또 한번 말씀으로 그래서 깨닫습니다. 주님, 말씀을 통독하는 이 한 해 동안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다시 잘 정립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